안녕하십니까. 11월 4일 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소형 4척, 관광망 11척, 유자망 조기배 3척, 병하고 민어 자망배 4척, 4219상자 입판 접수되었습니다. 관광망배들은 급하게 나가서 풀치하고 자랭이 좀 잡아왔어요. 잡어들은 다양해지고 있고, 꽃게, 우와, 민어 크다. 10kg 이상 됩니다. 2, 3kg. 갈아주기, 장거 조금 뺐고, 큰 거 한 상자 있네요. 자망배, 참돔, 광어, 삼치, 민어 조금씩 있고요. 상어. 이쪽은 병어배, 여기도 광어, 가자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찬바람이 불면 나오기 시작하는 가자미, 썸팽이, 매운탕거리도 좀 있고, 민어배, 여기도 병어, 민어, 사망배들, 조기배 한번 보러 갈게요. 조기가 오늘 300 몇십 상자인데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갈치가 많아 보이네요. 바람이 어제 오전까지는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고, 그 오후에 나가서 지금 안강망배들은 풀치하고 자랭이 많이 잡아왔어요. 파조기 가운데 있는 것들은 왼쪽엔 좀 작은 거 180미까지 180미 사이즈, 무난한 사이즈입니다. 중간 사이즈. 거기서 20마리씩 줄어들고, 양이 많은 것들은 요즘 뭐 20마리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. 10마리, 10몇 마리 그 정도 차이 납니다. 30미, 35미 중고등어, 25미 대고등어. 강고등어로 유통되는 것들은 이보다 훨씬 더 작아요. 중고등어 사이즈, 소고에서 중고 사이즈, 그 정도로 이제 많이 만듭니다. 이쪽도 고등어 좀 있고, 이만큼 고등어 풀치들이에요. 실치, 풀치 구분해서 손가락 2개 이상. 속에는 좀 잘긴 합니다. 이것도 보면 2개 이상씩. 한 띠 갈치부터는 씨알이 좋은 편이다. 두 띠는 약한 삼지, 보통 그렇게 구분합니다. 반대편 안강방어선 넘어가 볼게요. 백미 큰 것들은 최근에 단가가 좀 있는 편이에요. 정품들은. 그래서 대체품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A급 파조기, 마리수 맞춰져 있는 파조기를 사실 조금 한 20% 정도 좀 더 저렴합니다. 자, 이쪽 이렇게 보시면 저기 끝에까지 오른쪽에 얼음이 많이 덮여져 있는 것들은 대부분 갈치예요. 갈치 새끼들. 말리기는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. 이제 냄새도 덜 나고 생선들이 이제 선도 유지하기에도 좋은 계절이고요. 아무래도 여름철에 비하면 훨씬 더 좋은 선도를 오래 유지하고 있다. 대부분 비슷하네요. 특별한 것들은 없어 보이고, 갈치하고 병어 새끼들. 그래도 풀치. 이 3개짜리도 사실은 최근에는 크진 않아요. 단가는 비슷한데 사이즈가 뭐 아주 만족스럽진 않습니다. 저 사이즈가 또 인기가 있어요. 나름 김장에도 쓰고 말리기도 하고, 이하로 말리시는 분도 계시지만 조금 나는 씨알이 더 컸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도 위에 몇 마리는 이제 꼬 드시고요. 약한 삼치 나오는 게 몇 마리 있습니다. 속에는 조금 더 잘지요.
여기도 큰 거 한 상자 뺐고, 조기가 조금 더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, 풀치가 이만큼 나왔으면 조기도 막 이만큼씩 욕심이나 그렇습니다. 가격도 좀 저렴해서 누구나 쉽게 사이즈 좋은 것들을 사드셨으면 좋겠어요. 바라조기 이게 20cm 이상 되는 게 열 몇 마리 흩뿌려져 있고 조개는 한 18cm 전후 된다. 빠르게 지나가 보겠습니다. 배 한 척은 조기를 좀 잡아왔네요. 그렇지, 저 정도는 잡아와야지. 조기가 좀 대중적으로 생선들 안 그래도 요즘 잘 안 먹는데 나와주고 누구나 쉽게 접근해야 그래야 좀 드실 것 같아요. 사실 요즘 저희도 이제 뭐 초등학교, 중학교 아이들 키우지만 학교에서나 어디서나 뭐 생선들을 쉽게 먹기가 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쌀 소비량도 많이 줄어들고 쌀과 밥, 생선, 전통적인 밥 반찬들을 대체하는 식재료들이 워낙 많이 생겼으니까요. 여기도 바라조기 이만큼 해서 큰 씨알들 좀 빼가지고 사이즈 좋네요. 여기 말로 밥이 많습니다. 키로수가 많이 나간다. 15kg 훨씬 더 나가겠어요. 생선들도 좀 많이 먹고, 어제 이제 지인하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40대 중반부터 입맛이 좀 바뀌더라. 그래서 전에는 안 갔던, 손이 안 갔던 생선들도 요즘엔 좀 먹어지더라. 옛날 할머니가 해주셨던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. 지인이. 병어, 덕자 작은 것들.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장어도 있네요. 큰 거, 작고. 묵은게라고 잘 많이 있습니다. 오늘까지는 조금 춥고 내일 날씨가 조금 더 풀린다고 하네요. 기온차가 많이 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